블룸버그에 따르면 현 시점 세계 일 위 부자는 일론 머스크로 자산은 약 삼천오백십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런 일론 머스크는 평소에 게임을 잘 즐긴다고 알려져 있죠. 여러 대리 의혹과 조작이 있긴 했지만 디아블로포 나락 백오십 단 타임 어택 세계 기록을 세웠다고 주장하기도 했고 피오이투도 열심히 즐겼던 것으로 알려졌죠. 그렇다면 세계 일 위 부자는 어떤 컴퓨터로 게임을 할까요? 예전에 공개된 집무실의 사진을 보면 머스크의 컴퓨터 사양을 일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는 삼성 오디세이 오엘이디 지나인 이백만 원 초반대 모니터로 추정되는데요. 여기서 삼성을 만나다니 상당히 반갑네요. 마우스는 로지텍 지오공이 히어로로 오만 원대 중후반. 선 있는 마우스라서 살짝 불편할 것 같은데 저게 손에 잘 맞았나 보네요. 더 좋은 걸 쓸 수도 있었을 텐데 의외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 안에 살짝 보인 그래픽카드는 엠에스아이 벤투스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화이트 모델로 추정됩니다. 사공칠공이라니 이런 부자도 가성비를 따지는 걸까요? 에이에이에이급 게임을 최고 옵션으로 펑펑 돌리기엔 조금 아쉬워 보이는데 말이죠. 세계 최고 부자라면 예전 일본 제우스사의 주피터 같은 걸 쓸 것 같았는데 의외네요. 이건 지금은 사라졌지만 백금 케이스에 다이아몬드를 박고 전원을 켜면 엘이디 불빛이 반짝이던 가격만 팔억 원에 달하는 괴물 피씨였거든요. 세계 일 위 부자보다 더 좋은 컴퓨터 쓰시는 분들 있나요?